우리가 바로 도둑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율법이 가르치는 것은 하나님은 거룩하신 분이고 우리는 도둑과 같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는 엄청난 문제가 있습니다. 온전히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Is is do it, no 만약에 사람들에게 도둑질은 나쁜 것이니 하지 말라고 한다면 그들은 아무런 도움도 받을 수 없습니다. God, 비록 그들이 그들이 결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안다할지라도 또는 심지어 그들이 하나님께 수준이 이를 수 있다라고 믿는다 하더라도, 어느 결론이 영적으로 치명적입니다. 어떤 결론이라 하더라도 우리는 영적으로는 죽은 자들입니다. 이것은 바로 우리가 율법 자체만을 가르쳤을 때 우리가 가지는 결론입니다. 구속의 씨앗은 성경 전체의 구속과 연결되어서 설명되어야 됩니다. 때로 우리는 아, 이것은 씨앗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직접 가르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임무가 무엇입니까? 설교자로서 전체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가르치야 합니다. 우리는 이 성경 본문을 맥락 속에서 And the context of all scripture is to give us hope. In the same sense as trying to explain an acorn without mentioning the oak tree, we cannot properly explain any aspect of revelation, even if we say true things about it, until we have in some way related it to redemption. 도토리 나무를 언급하지 않고 도토리에 대해서 많은 설명을 할수 있는 것처럼 계시에 대해서 아무리 많은 옳은 말을 늘어놓는다 할지라도 그계시를 어떤 방식이든지 서로 간에 연결하기 전에는 우리는 계시 어떤 측면도 바르게 이해할 수 없습니다. I know we with this. 아마 이것은 상당히 부담되고 어려운 문제라고 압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는 성경 말씀이 가르치는 것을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예수께서 언급되지 않는 본문이라면 내가 어떻 과연 예수님을 언급할 수 있는가? 우리의 목적이란 성경을 그대로 드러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어떻게 그렇게 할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까? 이것은 성경 전체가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를 알때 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들께 다른. 제가 어렸을 때 어머니께서는 푸딩이라는 것을 만드셨습니다. It is a sweet dessert that is mixed together. 이것은 함께 갈아서 만드는 아주 달콤한 푸딩입니다. 그리고는 단단해질 때까지 냉장고 안에 넣어둡니다. 어머니는 푸딩을 냉장고에 서 테이블에 습니다 어머니께서 냉장고 속에서 푸딩을 꺼내서 테이블 위에 올려놓습니다 그 푸딩 위에 조그만한 구멍이 생겼습니다 우리 여섯 아이들 장애들이 그 중에 한 사람이 손가락으로 푹 찍어 먹었기 때문입니다 어머니께서 말씀하십니다 누가 이랬니 모두가 말합니다 난 아니에요 어머니께서 말씀하십니다 어머니께서 말씀하셨어요, 한 줄로서. 손가락 네. And then she began to 그리고 어머니께서 손가락을 일일이 재셨습니다 우리 형고든이었습니다그난자국난 <laughs> 난 구멍은 거기에 채워져야 할 것을 측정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When the Bible is showing us fallen condition. 성경이 우리에게 타락한 상태에 대해서 가르칠 때, When the Bible is holes in us, 성경이 우리에게 구멍난 것을 가르칠 때, 이것은 우리의 타락한 상태만을 가르치기 위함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그 구멍을 메꾸어야 될 하나님의 성격에 대해서도 가르치고 있습니다. God's imprinting of our incompleteness in Scripture does not merely show our fallenness. 하나님이 우리의 불안전함에 대하여 성경에 기록해 놓은 것은 단순히 우리의 타락성만을 보여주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의 부족함을 채우고 우리를 온전케 만드는 데꼭 필요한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을 나타내 주고 있습니다. With this understanding that the Bible is showing our difficulty and God's provision, we can proceed 이것은 우리의 가지고 있는 한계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제공해 주는 것을 동시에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이런 맥락에서 성경 전체를 이해하는 좋은 원리들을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것입니다. The first is the of 첫 번째 원리는 불완전함의 원리입니다. Because we are fallen, scripture is not telling us what we must do to complete ourselves. 우리가 타락했기 때문에 성경은 우리가 자신을 온전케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받으실만한 존재로 만들기 위해 무엇을 해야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잘해서 하나님께 받아들이실만한 존재로 만들기를 가르치지 않습니다. 만약에 그렇게 살수 있다면 우리는 진실로 타락한 상태가 아닐 것입니다. 두 번째 원리는 무능, 불능의 원리를 할수 있습니다. No text in Scripture says what we can do or should do to make ourselves better or more acceptable to God as though we could lift ourselves up by our own bootstraps. The Bible is not a self-help book. 성경은 스스로 도우라는 책이 아닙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도우신가를 가르치는 책입니다. So 세 번째는 통합의 원리입니다. 이것은 모든 성경이 하나의 일관된 유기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를 추구해야 되는지를 가르칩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홀로 구세주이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신 일들을 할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가르칩니다 누가 이것을 할수 있는가 하는 힘의 근원을 예수님을 배제한 채 무엇을 해야만 한다고 가르치는 것은 성경의 메시지를 왜곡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성경 구절의 핵심적인 존재입니다. Theory, 이것은 단순한 이론이 아니라 성경이 말씀하는 요점입니다. 성경 신학자들에게 여기 중요한 성경 부분이 있습니다. 1 Corinthians 2 2. 2 Paul says, I resolve to make nothing known among you but Jesus Christ and Him crucified. 예수, Notice Paul did not focus only on Jesus' example. 아우리 예수 그리스 도의 본보 기에 대해 서만 언급 하고 있지않 다는 것을 주목 하 십시오. 예수 그리스 도는 좋은 신문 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도 착한 사람 이 돼야 된다고, 그는 언급 하지 않 습니다. 메시 지는 예수 그리스 도의 구속에있 습니다. 예수 그리스 도 께서 우리 를 위해서 죽 으시 않 으면 될뿐 이시다. 바울이 이 말씀을 증가한 사람들을 여러분 기억해 보십시오. He said in the first in the 23rd verse, 1장 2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We 우리는 십자장에못 박히신 그리스도를 증가한다. A block to the Jews and to the 유대인들에게는 이 복음이 그리끼는 것이요. 이방인들에게는 미련한 복음이다. Not example, was the key. 그리스도의 복음이 아니라 속죄가 핵심입니다. Consider why it was a stumbling block. 왜 이것이 그 치는 걸림돌이 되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No be said, 만약에 바울이 훔치지 마라 도둑질을 말, 한다면 아마 유대인들은 별로 기분 나빠하지 않을 것입니다. No Jew, no Jew be said, 여러분들의 아내와 남편에게 충실하라고 한다면 옳은 얘기입니다. These would be perfectly acceptable messages. 이것은 완벽하게 받아들여질 만한 메시지입니다. What made Paul's message unacceptable to the Jews? 무엇이 바울의 복음을 유대인들에게 받아들이지 못하게 만들었습니까? He said Christ had to die for you. 그는 말하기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를 위하여 죽어야만 한다는 것을 가르치기 때문입니다. He was not merely a moral message. 그것은 단순한 도덕적인 메시지가 아니었습니다. He made sure that they knew Jesus had to make away 그것은 가르치기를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위해서 길을 여셔야 된다는 걸가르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바울의 말에 대해서 논쟁하려고 하지 모릅니다. Oh, 어바울 너는 다른 많은 복음에 대해서 가르치지 않았느냐 남자와 여자의 관계에 대해서도 가르쳤고 교회에서 예배하는 것에 대해서도 가르쳤고 아마 집사된 도리에 대해서도 가르치지 않았느냐? 바울은 이 모든 것들도 가르치셨습니다. 그러나 어떠한 말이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맥락에서 이런 말씀을 가르쳤습니다. 그는, 바울은 모든 율법을 맥락 속으로 끌어왔습니다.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공하시는 것에 반응하여 서로 간에 순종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사랑해 주시기 위해서 그들은 순종하지 않습니다. So said, 그러므로 바울은 말하기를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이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떠나서 다른 메시지를 그는 증가하지 않았습니다. Always the cross was kept in view. 언제나 그의 눈 안에는 십자가가 있었습니다. We see this in Jesus words too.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도 이러한 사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Luke 24, 누가 보면 24장 27절을 여러분 보시겠습니까? 엠마우로 가는 도상에서 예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He is speaking to disciples after his resurrection. 예수께서 부활하신 후에 그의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And the Bible says this. 성경은 말합니다. beginning with Moses and all the prophets, he explained what was said in all the scriptures concerning himself. 모세와 모든 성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의 선 것이 자기에 관한 것을 예수께서 상세히 설명했습니다. When Jesus taught the scriptures, he said they were all connected to him. 예수께서 성경을 말씀하실 때 모든 성경이 나와 관련되어 있다고 가르쳤습니다. This is an amazing principle for an expositor of scripture. 이것은 성경 강의에 있어서 너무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I want to say what the Bible says. 나는 성경이 말하고 있는 것을 가르치기 원한다고 할 때, What did Jesus say all the Bible was about? 예수께서 성경 모든 것이 무엇을 가르친다고 말하고 있습니까? 예수께서 말씀하시기를 모든 성경이 바로 나를 가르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성경을 가르칠 때 예수께서 하신 것, 예수를 빼놓고 다면 우리는 잘못된 것을 가르치는 게 되는 것입니다.